삼백 개 모으고, 스매시 mastery A랭크, 캠프파이어 A랭크는 뭐냐? 루인브리어? 루인블레이드? 보스공에 맞춰서 타이밍 조절. 세 번째 거는 좀 난이도가 높네요. 난, 난이도 자체가 좀. 이거는 끼워놓기로 하고, 어차피 나온 거니까. C랭크, A랭크까지 해서 이걸로 또 삼백 개 모으고, 윈마, 윈마스터리는 대체 왜? 민첩훈련 A랭크는 좀 힘들겠죠? 한 칠십, 한, 한 칠십, 한 칠십 정도 모자르네. 캠파 F랭? 아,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낚시용이라니 예전에도, 예전에도 봤던 내용인데, 예. 낚시용이라니. 근성훈련 A랭크. 여기까지네. 그럼 일단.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웃겠죠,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니, 어, 그냥 일반적으로 A라고 생각을 하고 바닥 딱 앉았는데, 바꿔보니까 뭔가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상한 느낌이니까. 예. <laughs> 음. 그렇죠. F랭크면은 효율 상태가 좀, 예. 이거에는 그러니까 표시는 안 돼 있네요. 뭐, 그거 있으면, 그거 하면 이것저것 많이 되는 것 같던데, 보니까. 특별히 되는 건 아니었나봐요. 그렇죠. <laughs> 아니, 그래도 받는 게 낫지 않아요? 그래도 이제 받아서 하는 게 조금이라도 차니까. <laughs> 비록 F일지라도, 예. 아, 그렇죠. 다들 이제 또 이제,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쓰기 싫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네요. 해볼까 한번? 더블유에스, 에이디, 에이디, 더블유에스. 이번에도 안 됐네요. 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키보드가 문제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그러니까요. 뭐가 타이밍도 그렇고 이게 들기 전까지 하라고 돼 있던데, 그 무적이 되면 뭐 달라지는 게 있나요? 그러니까 몸에서 빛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거? 이것도 될 수 있네. 이것도 엉뚱한 팻 좀 때렸네. 뭔가 좀 이제 효과음이 난다든지. 그러니까 방금 좀, 예, 방금 좀, 방금 천천히 좀 한 거였어요. 방금. 이번에 모아가지고 한번, 한 번 더 시도해보죠. 맵이동 할 때마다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아이 봐라. 일단 해놓으면은 더블유에스, 에이디, 에이디, 더블유에스. 그러니까요. 또 안, 또 안 나갔네요. 이번에도. 문제가 큰데요. 이게 대체. 그럼 한번 키보드 좀 바꿔볼게요. 잠시만요. 키보드가 또 딴 게 있는데 이건 좀, 이건 좀 요란하거든요. 소리가 좀 요란해가지고 제가 가능하면 좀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조용한 것 때문에 그냥 기본 키보드 쓰거든요. 저는 가능하면. 어우, 사놨던 키보드가 있긴 있는데 한번 그럼 키보드 바꿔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키보드가 무거워가지고 이게 뭐더라? 적축이었나 청축이었나? 아마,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다음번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다음 판에 한번, 어차피 뭐 루인블레이드 되는 것 같으니까 그때그때마다 써서 하면 되고. 얘 벌써 틀리죠, 소리가. 분명히 이게 더블유에스, 에이디, 더블유에스, 더블유, 어. 음, 난해합니다. 일단, 일단 난해한 거 확인했고, 그다음에 다음 스토리. 그러니까요. 일단 바꿔서 한번 해보죠. 근데 이 키보드는 Alt키가 조금 해가지고 그건 좀 고민이네요. 나이트메어 투구 이것도 낫고 이것도 낫고 이것도 낫네. 다 갈아 끼네. 또 투구도 갈아 끼고 이제 또 다 갈아 꼈으니까 후발대는 아직인가.
선물이 들려있을 것이다. 그럼 해봐야죠. 이번에도 안 된 거죠? 조금 더 빨라야 되나, 속도가? 왜 안 될까? <laughs> 아니면 뭐 설정에서 제가 잘못 건드려 놨을까요? 그러니까요. 이번에도 안 나왔잖아요. 왜 안 되지? 그러니까요. 그 정도면 치고도 남은 시간인데 이번에 쓰게 되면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최대한 빨리 진짜. 손가락이 느리, 아니 손가락이 빠르진 않은데 음... 넌데 안 죽었어? 그냥, 어, 그냥 한번 쓰고 가죠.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써보고 십, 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 한번 써보고 갈게요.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일단 맞는 거 확인하고 삼 번. 지금 된 건가요? 뭔가 앞으로 나가긴 나갔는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쓰고 난 뒤에 확인하려면 아, 이건 된 거예요? 그럼 좀 빨리 해야 되네. 제 손가락이 삼 초, 사 초 안에 못 눌렀었나봐요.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러니까 이제 그냥 아니, command 입력된 다음에 시간 되면 나오는 게 아니라 command 입력이 되면은 자동으로 나간다. 쓸데없이 디테일하네. 그런 데에서.
다 죽었고. 뭐야? 음, 너 왜 안 죽었을까? 음, 그래서 타이밍을 맞추단 말이 나오는 거네요. 그래서 일단 얘네 잡고 두 마리 잡았으니까 음, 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구나. 여기 이제 보스방이죠? 때마침 또 다 됐고 이제 삼 번도 됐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시도. 된 것 같기도 하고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예, 많이 연습해야겠어요. 또 안 나갔어요 이번엔? 흐흐, 예, 만만치가 않네 이게 진짜. 너무 만만하게 봤었나봐요. 응? 황금 팔찌? 아, 네 개까지 낄 수 있는 팔찌가 있네요. 오야, 그런 팔찌도 있구나. 아이 파라. 일단 맞고. 아, 그래요? 최근에 추가된 거예요 저게? 아. <coughs> 아이고. <clears throat> 안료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진짜 이거. 냉기 흔적도 나오네. 냉기 흔적 저거 이쪽에 놓고. 아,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제. 우편함은 아니고 이게 시 이벤트에서 근성훈련 A랭크가 되나? 나 모자르네 아직.
선물은 없다. 가오가 깃들길 이러면서 이렇게 인사 지나가고, 어, 스토리 자체는 빨리빨리 가는 거니까 이렇게 아이보리 블레이드 또 무기 바뀌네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거 무기에다가 팔 강, 팔 강까지? 팔 강까지 해가지고 썼었는데 지금은 안 그러죠 이제. 팔 강까지 굳이 해서 조금 더 데미지 높게 해가지고 썼었거든요 예전에. 진짜 이건 너무 옛날인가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그래요. 별 의미 없어요. <laughs> 그렇죠. 레벨업이 쉬워졌으니까 이제. 음, 그러네요. 맞네 맞네. 레벨업이 쉬워져 버렸으니까 이제 강화할 필요가 없죠. 심지어 뭐 이제 지금 오십 대라서 조금씩 지금 막히고 있긴 한데 엄청 빠르죠 레벨업 자체가. 그리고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최우선으로 할 거라서 예, 레이드도 많이 갈 겁니다. 레이드 가서 뭐 하면 되겠죠? 예, 뭐 연습도 하고 대충 연습도 레이드 가서 하고, 어, 레벨업도 레이드에서 많이 할 거고. 그래가지고 좀 고민 중이긴 해요. 그 브이브이아이피 있잖아요. 브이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그러니까 제가 캐릭터 최소 열 개를 키울 계획이거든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 그러니까 그냥 브이아이피, 그러니까 브이브이아이피를 질러서 그거를 이제, 예, 그 추가되는 게 있잖아요. 뭐, 뭐 스태미너 이런 거 아니더라도 공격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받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브이브이아이피를 쓸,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쓸, 쓰, 그러니까 쓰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이제 어쨌든 만 오천 원 이것도 돈은 돈이니까 누구한테는 그냥 뭐 껌값이겠지만 어쨌든간 예, 그러니까요. 이게 일단 한번 좀 더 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해야겠죠 뭐. 어차피 이거 예, 아직까지 피로도가 모자라진 않으니까요. 아 맞다, 이 얘기 깜빡했구나. 아 제가 V 그거를 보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런 식으로 회피할 수 있다는 얘기네. 그 나중에 그 레이드 있잖아요. 레이드 돌 때 레이드가 그 브이브이아이피 이런 게 없으면은 판당 십 퍼센트씩 하잖아요. 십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나가는데 이렇게 브이브이아이피가 있으면 오 퍼센트씩 나가니까 좀 레이드를 많이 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욕심? 그런 게 생기거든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때릴 때 이동으로 해서 하라는 거니까. 아, 레이드도 추가돼요? 오, 많이 좋네 진짜. 오, 갑자기 만화 왜 빨랐지? 아, 육 회로 늘어나요? 그럼 살만한데? <laughs> 예, 일단 지금은 아니고 조금 더 가서 한 팔십 대쯤 됐을 때? 칠십 대, 팔십 대? 마나 바르고 이번에도 실패한 느낌인데. 아이고, 실패. 그러니까요, 또 안 나갔잖아요. 에헤... 어렵네요. <laughs> 연습을 더 많이 하면 될 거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음, 일단 지금은 좀 잘, 잘 못 쓰는 걸로 일단. 뭐, 더 안 나오나? 얼음 결정도 먹고 다음 스토리 진행. 음, 루인블레이드에 대해서는 음, 모르겠어요. <laughs> 알다가도 모르겠는 느낌이라. 아, 아까 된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분명히 그땐 됐는데 왜 지금 안 됐는지도 모르겠고, 뭐 하다 보면 늘겠죠. 늘면은 뭐 백 퍼센트 될 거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까지 열 번 쓰면 일곱, 여덟 번 정도는 성공해야지. 더블유에스 에이 더블유에스 이렇게 한번 끊어서 해볼까요? 끊어서 하면 더 잘 되려나? 이번 이, 또 안 됐네 이번에도. 그냥 계속 써, 그냥 계속 써보면서 가다 보면은 뭐 감 잡히겠죠 뭐. 뭐 이렇게 머리 싸매고 고민, 고민한다고 갑자기 안 되는 게 될 것 같지도 않고. 일단 만화는 돌려놓고. 어, 차라리, 아이고 뭐 못 피했다.
몸이 빛나면서 무적 상태가 된다. 무지하게 단단하네 진짜. 다 잡았고 통과. 다시 풀고 당기고 하나를 더 하나를 누르더라도 내려친 자세가 유지가 된다. 이번에도 한번 해보죠. 연습은 자유니까. 이번에도 실패. 무엇이 문제인가? 이걸로는 안 터지네요. 음, 다시 바르고 출발. 이렇게 이동하고 한 줄로. 음, 그래요. 둠센 반속도를 요구한다. 둠세가 근데 아마 이거 아니었나요? 지금 되나? 아, 둠세 이거, 이거지? 이거잖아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마나블레이드 키고 끄는 거? 둠세이, 둠세이요?
둠세이어. 아, 마나 수급 때문이에요? 그래요? 오. 하긴 마나, 마나량이 계속 필요하긴 하죠. 저도 계속 느끼고 있는 바니까. 마나를 쓸 때하고 안 쓸, 아, 카운터 성공 시 마나 충전. 한 칸이면은 백인가요? 몇 칸이라고 해야지? 아, 그렇죠? 일 번 그냥 뭐, 그냥 뭐, 터트리는 뭐, 이, 이거에, 이거에도 마나 충전 기능이 있으니까. 마나 충전이라. 일단 꽉, 일단 꽉 채워놓고. 아, 이 모자랐네. 그거를 밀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음흠. 얘가 문제네. 파란 놈이. 스피너 회복은 됐고. 흠. 일단 맵 이동해서 마나는 자동으로 이제 전환이 되고. 음, 잘 돼야 할 텐데. 바로 보스전인가 보네. 이거 잡으려고 고생했던 게 기억나는데, 얘가 빅 뭐였나? 락조구나, 락조. 이번에, 이번에도 실패. 이번에도 실패했네요. 뭐지? 왜지? command가 바뀌었나?